우영우는 앞으로 변호사로서 어떻게 해나가야 할까라는 숙제를 안고 있는데요. 숙제류를 만나 우영우의 숙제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영우를 시청하면서 이런 주제가 나올 걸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승자는 여성도 남성도 아닌 기업이었는데요. 기업이 힘들거나 지금처럼 합병할 때 항상 희생자들은 힘없는 회사원이죠. 결국은 약자끼리 싸움을 하게 된 거네요. 그리고 무거운 주제지만 너무 가볍게 다뤄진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바로 정명석 변호사를 공포에 떨게 한 장면이었습니다. 장재진이 출소를 했고 정명석에게 보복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도 변호사를 상대로 보복 범죄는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드라마에서는 정명석의 오해로 가볍게 끝이 났습니다. 이번 화에서 우영우는 변호사로서의 기준을 찾아가는 회차였는데요. 사회생활하며 우영우의 자기소개법을 받아준 최초의 사람은 이준호였습니다.
아, 변호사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저 송무팀 이준호입니다. 이번에 변호사님 모시고 병원 가기로 한 거 저예요.
우영우입니다.
우영우 변호사님, 음, 우영우 변호사님? 이름이 참 재밌네요. 거꾸로 해도 우영우잖아요.
회사에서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아, 아 그래요? 그럼 회사 밖에서 할까요?
그리고 십이 회차에 우영우의 인사를 받아준 사람이 또 나타났습니다.
저는 우영우입니다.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저는 류재숙이에요. 거꾸로 하면 숙제류. <laughs>
우영우는 변호사로서의 의뢰인을 대변하여 목소리를 내는 게 변호사라고 배웠지만 의뢰인이 진실에 반하는 편에 섰을 때는 자신도 모르게 올라오는 양심 때문에 움츠러들었습니다.
원고 역시 시험관 아기 시술을 받기 위해 조퇴를 자주 하고 연차를 많이 썼던 겁니까? 그렇다면 원고에게 희망퇴직 권유는 난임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겠네요. 원고는 원래부터 임신할 계획이었으니까요.
의뢰인을 변호하는 게 일이지만 또 진실 앞에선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숙제를 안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숙제류를 만나 숙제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류재숙을 만나 우영우는 한 단계 더 성장할 것 같죠. 권모술수 권민우는 태수미와 함께 일하기 위해 우영우를 한바다에서 그만두게 하려고 하는데요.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우영우와 류재숙이 함께 있는 걸 정명석과 최수연에게 알렸는데 태수미의 명을 받고 잔머리를 굴리고 있던 권민우의 기회 포착 순간이었죠. 이후 권민우는 우영우의 이름으로 류재숙에게 자료를 보냈는데요. 류재숙이 이 자료를 쓰면 둘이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았구나 라며 우영우를 몰아갈 계획이었던 거죠. 하지만 류재숙은 이 자료를 쓰지 않았고 그 이유는 우영우가 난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으로부터였습니다. 그녀는 우영우의 인사를 우영우식으로 받아주는 다정한 사람이었고 더 나아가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결정적 증거자료였지만 우영우에게 피해가 갈까봐 자료를 안 쓴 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우영우는 한바다에서 변호를 할 때 가치관이 흔들린 적이 많이 있었죠. 이화 에이티엠 변호를 맡을 당시 우영우는 이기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직원에게 더 디테일하게 거짓말을 하도록 가르쳐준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우영우의 가치관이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쑥쑥 자라는 해바라기처럼 쑥쑥 돈 버십시오 라며 그는 해바라기 그림을 선물했는데요. 우영우 벽에 붙은 변호사 윤리강령 대신 해바라기 그림을 걸어둡니다. 이는 변호사 윤리보다는 돈을 더 추구하고 있다는 연출이죠. 하지만 재판을 끝낸 우영우는 해바라기 그림 대신 상대방 의뢰인의 편지를 벽에 붙이는데요. 변호사 윤리강령에서 해바라기로, 그리고 마지막은 편지로 바뀌게 되었는데 돈보다는 옳은 일을 해야겠다는 걸 연출로서 보여준 건데요. 이 부분도 한 번에 바꾼 게 아니었죠. 우영우의 손에는 편지를 가지고 있었고 해바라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를 다시 보면 서랍 안쪽으로 넣어버리는데요. 재판에는 졌지만 이 재판을 이용해서 막대한 돈을 번 의뢰인과 돈을 잃은 상대편 의뢰인을 보면서 결국은 해바라기 그림에서 이 편지로 바꾸게 되었죠. 하지만 결심했다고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 십이 화에서 류재숙 변호사를 만남으로 인해 진싸움이더라도 진실 앞에 멋지게 행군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른편에 서서 일하는 변호사로서의 가치와 롤모델을 찾게 된 것입니다. 류재숙은 한바다에는 없는 변호사라고 표현했었죠. 우영우는 한바다에서 활약하고 있긴 하지만 이화와 금강 사건과 결정적 자료 유출 사건은 여전히 자신이 경쟁과 모략 속에 있음을 자각했을 텐데요. 이 경험을 토대로 우영우는 큰 결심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화에서도 변호하면서 힘들어하는 우영우를 볼 수 있는데요. 판사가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하지만 그 전에 옳다고 믿는 사람을 변호하고 싶은 마음이 커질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데 집중하는 한바다보다 정정당당하게 승부하는 류재숙 변호사가 어울리는 우영우입니다. 우영우는 김밥을 아주 좋아하는데요. 아버지가 싸준 김밥에 재료만 바뀌어도 바로 알아챕니다. 그런 우영우가 독립을 결심했을 때 동그라미 김밥을 맛있게 먹었고 이번엔 류재숙 사무실 옥상에서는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정확히 먹는 장면은 안 나왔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드세요, 먹어요와 같은 대사가 나온 거 보면 먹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무언가에 큰 결심을 하거나 이동을 하게 되면 음식도 바뀌는데 이번에 우영우는 류재숙의 음식을 맛있어 할까요? 류재숙이 부업이 농부라고 하는 걸 보면 우영우의 입맛에 맞을 것 같죠? 게살김밥이 백 퍼센트 게살이 아니라고 티엠아이 하던 우영우는 류재숙이 직접 기른 유기농 채소 비빔밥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우영우와 류재숙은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류재숙과 일을 같이 안 하더라도 우영우는 인권 변호사의 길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류재숙이 자신의 가치관을 나타내는 시를 읊었을 때 우영우는 가슴 깊은 곳에서 깨달음에 도달한 듯한 표정이었는데요. 그때 마침 양쯔강 돌고래가 하늘을 마음껏 헤엄치는 장면도 연출되었습니다. 이준호에게 변호사로서의 길이 고민된다고 했던 우영우는 류재숙을 만나고선 이천칠 년 양쯔강 돌고래는 멸종되었지만 현실판 양쯔강 돌고래 류재숙 같은 변호사는 꼭 있어야 한다고 얘기하기도 했죠. 현실에 잘 없는 변호사, 하지만 진실을 위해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하기에 그 맥을 꼭 이어나가야 할 길을 양쯔강 돌고래와 류재숙 변호사를 비유하면서 우영우가 앞으로 걸어갈 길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우영우와 같이 자폐를 가지고 있으면서 변호사가 된 실제 인물이 화제인데요. 자신을 예술가, 작가이며 자폐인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현재 변호사이자 장애인 인권운동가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우영우가 류재숙과 같이 일을 하지 않더라도 실제 인물처럼 우영우도 장애인 인권 변호사로 끝이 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영우는 자신과 같은 자폐인을 만났지만 그 부모로부터 변호를 거부당했었고 결국은 끝까지 그를 변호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 자신은 변호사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직서를 제출한 적이 있는데요. 어쩌면 이 장면이 복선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말처럼 자폐이지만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나기에 같기도 하면서 또 다른 부분이 많은데요. 우영우는 자폐 증상을 가진 의뢰인 측의 변호를 맡으면서 현실의 벽을 많이 느꼈습니다. 특히 그 사건을 맡았을 때 의대생인 형이 죽고 자폐아가 산 것에 대해서 국가적 손실이라는 등 자폐증은 살인 면허라는 대중적인 시선에 같은 자폐인으로서 참담함을 느꼈을 텐데요. 같은 사람이지만 장애인이라는 것 때문에 인권이 쉽게 무시되는 현실에 생각이 많아졌을 겁니다. 비록 우영우의 표정이 다양하지 않아서 그 상처의 깊이는 알 수 없었지만 그런 글들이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배댓이 된 걸 본 우영우의 심정이 얼마나 가슴 아팠을지 공감이 되었습니다. 우영우는 자폐인 형의 죽음 사건을 변호하다가 중간에 빠지긴 했지만 꼼꼼한 자료 분석을 통해 결정적으로 그를 돕는 데 일조했었습니다. 우영우는 류재숙 변호사를 통해 자신의 소신과 신념을 가지고도 변호일을 잘 해낼 수 있구나를 느꼈을 테고, 그래서 그녀는 자신과 같은 자폐인들을 위해 혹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 변호하는 장애인 인권 변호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의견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두중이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